삼백오십오 장 찬송하시면서 아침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같이 일어나 용감히 싸우라. 저 마귀 물리친 옛 성도들 같이 그 어떤 고난 당해도 주 영광 드러내리라. 옛 성도 걸어가 그 길을 따라서 이 거룩한 싸움을 싸워 이겨라. 이 세상 유혹 물리쳐 내 주만 따라가리라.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겠느냐, 신랑을 빼앗길 날에는 금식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과 더불어 우리가 헌 옷에다가 새 생베 조각을 가지고 꼬매볼 수 있겠느냐, 또 낡은 포도주 주머니에다가 새 가죽을 가지고 꼬맬 수 있겠느냐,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 라는 말씀을 그들 가운데 주셨습니다. 그때 당시에 바리새인과 또 서기관들은 금식을 마치 자기들의 경건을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이런 목적으로 금식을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금식을 명한 절기는 속죄일입니다. 대속죄일에 우리의 죄를 깊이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 금식하면서 대속죄일을 지키도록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더 많은 금식을 그들이 자행하면서 나는 이렇게 많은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을 섬긴다. 자신을 자랑하고 자신의 경건을 드러내기 위한 이런 수단으로 금식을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참 금식은 우리의 육신이 너무 강하여서 범죄의 도구가 되어질 때 이 육신에게 금식을 함으로 인해서 육신의 세력을 우리가 힘을 쓰지 못하게 하고 영적으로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이런 목적을 위해서 금식을 명하셨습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에 보면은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즉 금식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믿음의 사람들로 변화를 받아서 다른 사람의 아픔을 풀어주고 갇힌 것을 풀어주고 생명을 구원하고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이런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해서 이루기 원하시는 선으로 우리가 돌아가기 위한 목적으로 금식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자기 행위를 드러내고 자기의 경건을 자랑하기 위한 이런 목적으로 금식하는 것은 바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하는 금식을 따라서 금식하는 이런 예수님이 아니셨습니다. 참 금식해야 될 때는 우리 예수님이 붙잡히시고 죽으시는 이것을 위해서 금식해야 될 것이지, 우리 예수님과 함께 지금 있는 제자들에게는 금식할 이유가 없다. 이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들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참 금식해야 될 목적은 자신의 죄성을 깨닫고 그 죄를 우리 가운데서 몰아내기 위한 이런 금식이 되어야 되지, 우리를 자랑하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남에게 보이기 위한 이런 금식은 바르지 못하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금식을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게 되어지면 우리 이웃을 돌보고 생명을 사랑하고 갇힌 자를 돌아보고 병든 자를 위로해주고 주린 자가 있으면 먹을 것을 함께 나누고 헐벗은 자에게 우리가 가진 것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이런 그 금식이 돼야 되지, 자신의 경건을 드러내고 자랑하기 위한 이런 금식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이것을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낡은 부대에 담아서는 그것이 부풀려지면 터져버리는 그래서 그것을 쓸 수 없는 이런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새 옷은 새 옷에다가 또 새 술은 새 부대에다가 우리가 담고 꾸매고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다라는 것으로 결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신이 바꿔져야 되고 우리의 생각이 예수님의 생각으로 바꾸어져야 된다. 낡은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종교 생활을 하고 또 신앙생활을 자꾸 우리가 낡은 것을 가지고 하게 될 때는 자기 자랑하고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지만은 참 신앙생활은 예수님의 생각으로 우리가 다시 바뀌어져야 되고 예수님이 하고자 하시는 그 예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바른 제자의 삶이요 성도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제자의 본분이고 예수님이 사람을 사랑하고 생명을 사랑하고 우리의 죄는 또 우리 가운데서 멸하기를 원하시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그것을 따라가는, 예, 이것이 바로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는 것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셔서 오늘도 우리는 무엇을 우리가 행하고자 할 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우리의 모든 삶의 기준을 예수님이 하셨던 그 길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우리가 되어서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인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셔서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주님 우리 가운데 더하시는 복락과 기쁨과 즐거움이 오늘 하루도 풍성히 역사되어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하기 위한 종교 생활이 금식이 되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뒤를 쫓지 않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의 삶을 모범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의 제자가 되게 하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에 대해서는 깊이 우리가 각성하면서 금식하고 그 금식의 결과를 통해서 우리가 변화를 받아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심으로 금식을 통해서 갇힌 자를 우리가 돌아보며 병든 자를 함께 우리가 위로해주고 멍에를 풀어주고 사람들의 짐을 가볍게 해주고 헐벗고 굶주린 자를 도울 수 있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갖게 되는 참된 금식을 행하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모범이 되어지고 주를 따르고 주와 같이 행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동행하시는 주님과 함께 직장을 섬기고 사업장의 사업을 감당하고 모든 아버지여 하루의 삶이 이어지는 우리의 걸음걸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병든 자를 돌아보아 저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저들의 모든 질병의 억압이 풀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질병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사태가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모든 아버지의 백성들의 마음에 그리스도 예수의 계절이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시고 백두에서 한라까지 교회와 모든 하나님의 성도들이 함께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높이는 복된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가정과 자녀들 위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온전한 가정과 자녀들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삶의 모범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교통 역사하심이 주 안에 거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기로 다짐하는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